양양 지역 일부 주민들이 양양군의 아파트 인허가 정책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아파트 밀집 지역인데 교통 대책도 없이 아파트 건립 사업을 또 승인했다며 양양군의 행정을 규탄했습니다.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 아파트 단지가 모여 있는 양양읍 도심입니다. 다섯 개 아파트 단지 가운데 또 다른 아파트 건설 공사가 한창입니다. 다섯 개동 270여 세대 규모인데 2025년 준공할 예정입니다. 문제는 아파트 밀집 지역에 신규 아파트가 또 건설되면서 소음과 분진에다 조망권 침해까지 민원이 잇따르고 있단 겁니다. 저희는 뭐 최고층 이제 1 0인데 지금 여기는 지금 뭐 20층이 는 그런 건물이 들어오니까 아침서부터 저녁때까지 요즘은 해가 볼 수가 없어요. 교통난 우려도 기존 주민들의 걱정거리입니다. 신축 아파트 출입구는 한 곳인 데다 새로운 연결 도로가 없이 기존 2차선 도로에 연결되기 때문입니다. 상황이 이렇자 아파트 신축 공사에 항의하는 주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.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면 교통 혼잡을 피할 수 없을 거라며 양양군이 나서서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. 특히 통행량 분산을 위해 아파트 출입구를 추가로 설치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제일 큰 문제는 교통 대란입니다. 350대가 기존의 450대하고 포함해서 800대가 운영이 되니까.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아파트 시행사는 분양 계약자 대부분이 추가 출입구에 대해 응답하지 않거나 동의하지 않았다며 부정적인 입장입니다. 양양군은 준공에 맞춰 도로가 한개 차선 더 확장돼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답했습니다. 이 차선 도로를 한 차선을 더 만들어서 3 차선으로 한 다음에 양양군한테 이제 기부 체납하는 조건이라서 교통대란은 그도 우려가 아닐까. 반대 주민들은 납득할 만한 교통대책이 없으면 항의 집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이어서 신축 아파트를 둘러싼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KBS 뉴스 도정입니다.